네, 십오 초 남았습니다.
밭다리!
네, 지금 밭다리 시도하는 최성민인데요.
밭다리! 밭다리!
네, 수비 잘했습니다. 손명호 장사.
밀어치기! 밀어치기!
네, 아무래도 네, 다시 한번 공격 시도하는 손명호.
밭다리!
이번에도 수비 잘했습니다. 오 초 남았습니다. 아, 네, 지금 오른다리가 네, 다시 한번 공격 시도하는데요.
밀어치기!
이대로 어, 종료가 된 최성민 장사입니다. 네, 다시 한번 휘슬이 울렸고 시작하자마자 공격 시도하는 손명호.
배지기! 앞다리! 배지기!
네, 치열한 경기가 계속 진행이 되는데 수비 잘하고 있습니다.
아, 최성민 장사의 수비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돋보입니다.
좋은 공격을 보여준 손명호 장사인데
이제 연장, 연장 삼십 초가 지나면 최성민 장사 승리하게 됩니다.
네, 남은 시간 십오 초입니다.
손명호 장사는 오십 대 오십의 공격을 해야 됩니다.
칠 초 남았습니다. 다시 한번 안다리 시도하는데 네, 빗장거리.
빗장거리!
네, 우선 그대로가 선언이 됐습니다. 삼 초 남았습니다.
아, 손명호 장사가
네, 이렇게.